에스겔서 47장 9절에서 12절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9절에서 12절입니다. 47장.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아에서부터 에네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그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큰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짐벌과 갯벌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과실과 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 재료가 되리라. 아멘. 마태복음 16장 16절 손유의하면서 우리 고백하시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보좌에서 나오는 생명의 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주셨습니다. 7장 9절에서 12절까지죠. 어제 유 목사님이 이렇게 기도를 얘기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기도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을 우리에게 받아들이는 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뭡니까? 믿음이죠. 그죠? 그리고 우리가 그 능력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도는 뭘 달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믿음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는 이거는 믿음이에요. 그죠? 그리고 그 능력 속으로 내가 들어가는 것이 이제 기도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기도가 정말 우리에게 회복되어지면 당연히 행복하겠죠. 그죠? 그 24시가 되어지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지금 이렇게 강단에서 우리에게 집중하도록 이제 말씀을 주시는데요. 성경에 보면 이 에덴 동산에, 그죠? 하나님 그룹을 두셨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룹을 두시고, 그룹이 있단 말은 하나님의 보좌가 있단 말이죠. 그죠? 그 보좌에선 어디 말씀이 나왔는데 무슨 말씀이에요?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신 말씀이, 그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실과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엔 반드시 죽으리라. 그리고 중앙에 뭐예요? 생명나무가 있었고, 그리고 참빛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소가 함께 하나님의 임재가 같이 했다는 얘기죠. 그런데 창세기 2장 10절에 보면 뭐라 했냐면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서 네 근원이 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흘러나오는 강이 이게 근원이 돼서 네 근원을 해서, 그죠? 이렇게 사방에 그 물이 흘러갔다니까요. 그게 생명의 물이죠. 우리가 옛날에 공부할 때도 뭐 4대 문명지 해가지고 이렇게 강 나오고 이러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창조 원리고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이 축복을 이제 잘 못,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꾸 놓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결국 모세에게 만들려고 한 게 이 모형이죠. 그죠? 안 믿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영원한 떡상을 두고 촛대를 두고 언약궤를 두고, 그죠? 그 위에는 보좌가 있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성소에서 나오는 물을 통해서 살아야 되는데 이게 생명의 근원인데 이거를 놓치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에스겔서 1장 1절에 3절에 보니까 포로가 됐어요. 그죠? 이유가 뭐냐면 에스겔서 3장 16절 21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에스겔에게 의인에게도 말하고 악인에게도 말하라 했어요. 그죠? 뭘 말하라는 얘기냐면 이 원인이, 그죠? 어디에 있느냐 하면 에스겔서 28장 12절 18절에 보니까 이 원인이 어디예요? 사단의, 그죠? 이 사단이란 존재를 인하여서 말씀 떠난 게 원인이라고요. 그죠? 그걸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말씀으로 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 얼마나 이 타락한 천사가 그죠? 완전하고 지혜도 충족하고 온전한 아름다움이 있고, 그죠? 에덴의 보석으로 좀 치장하고 단장하고 또 뭐 수금과 비파도 치고 이렇게 정말 완전하도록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교만한 마음이 생겨서 결국은 인간에게 말씀 떠나도록 자기가 그 인간을 통해서 자기의 어떤 그 하나님의 그 계획을 이렇게 무너뜨리는 이런 일을 지금도 하고 있는 거죠. 말씀 떠나도록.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주신 게 뭐냐면 에스겔 37장 1절에 11절에 보니까 에스겔이 결국은 어떤 모습까지 됐냐? 마른 뼈다귀 같이 됐다고요. 영적으로. 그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뭐라 했습니까? 말씀을 대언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대언했는데 47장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니까 그 말씀이 가는 곳마다 생명이 살아나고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말씀을 대언하는데 그 군대가 됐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무너진 영적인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말씀이 들어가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죠? 이유는 뭐냐? 말씀 떠나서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하면 되느냐 하면 말씀 운동하는 거예요.
그죠? 그 말씀 운동이 뭡니까? 다락방이에요. 우리가 어떤 말씀 운동 합니까? 그죠? 무슨 말씀 운동 하냐면 왜 예수 믿어야 되는지, 왜 하나님이 잠시 동안이지만 천사보다 못하게 여기심을 받으시고 이 땅에 오셨느냐, 왜 이렇게 오셨습니까? 모든 것 회복하시려고 이렇게 오셨다니까요. 그래서 이 회복 운동, 살아나는 운동, 말씀 운동 해야 돼요. 왜 예수 믿어야 되는지, 왜 예수가 그리스도 되셔야 했는지, 왜 예수님만 그리스도이신지, 이 말씀 운동을 할 때 살아나는 회복되는 운동이 역사가 일어났거든요. 애굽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그죠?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말씀 운동하게. 애굽의 모세가 바로 앞에 가서 10번 말씀 운동했다니까요. 왜냐하면 이 애굽을 붙잡고 있는 게 바로가 아니라 사실은 사단이고 이 열 귀신이 붙잡고 있었거든요. 이걸 본 거죠. 그죠? 근데 이 모세가 가서 바로 앞에 가서 무슨 말씀 운동했습니까? 출애굽기 3장 18절이에요. 그죠? 피제사 드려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나가야 된다. 이 말을 계속한 겁니다. 근데 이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것 같지만 갈 때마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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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10번째 말씀 운동할 때 바로가 두손 두 발 달고 나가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운동할 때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니까요. 이게 영적인 게 벌써 더 잘 알고 하나씩 하나씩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정말 이 그리스도 운동, 말씀 운동할 때 피제사 드리는 이 운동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에서는요, 하나님이 바벨론의 포로로 갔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언약 놓치니까 말씀 떠나서 바벨론을 포로 갔는데 이사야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높은 곳에 올라가서 말씀 전하라고요. 그죠? 꽃은 마르고 풀은 시들지만 여호와의 말씀만 영원하도록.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영원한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꽃 같은 풀 같은 이게 세상적인 것을 자꾸 찾아가니까, 그죠? 포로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에스겔도 마찬가지 합니까? 마른 뼈다귀 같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스겔에게 말씀을 대언하라. 그런데 그 마른 뼈다귀들이 달라붙어서요, 군대가 됐다 그랬거든요. 그죠? 생명이 들어간 것입니다. 그죠? 에스겔, 예레미야에게도 보니까 뭡니까? 어린아이들의, 그죠? 입천정에, 이게 혀가 입천정에 달라붙었는데 떡을 떼어줄 자가, 다시 말해 그 떡이 뭐예요? 말씀. 말씀 들어가면 사는 그 정도로 갈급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말씀 운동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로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로마의 그 신약에 와서 사도행전 1장 14절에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언약, 그죠? 이 언약 붙잡고 있었는데 사도행전 1장 1절에 이 언약 붙잡고 모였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이 언약의 역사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죠? 사도행전 5장 42절에도 보니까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를 쉬지 아니했다 그랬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도행전에 모인 이 마가다락방에 모인 이 사람들이 붙잡은 언약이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죠? 근데 이 언약 붙잡고 기도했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그죠? 사도행전 16장 15절, 17장 1절에서 9절에, 그죠? 18장 1절에서 4절에, 19장 8절에서 20절에 각 지역으로 번져갔다니까요. 그죠? 빌립보 지역에 루디아가 예비되어 있었죠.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야손이 예비되어 있었고, 고린도 지역에 또, 그죠? 브리스길라 부부가 있었고, 에베소 지역에는 제자들이 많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근데 이게 어디까지 갔어요? 바울이 붙잡은 언약이 뭐냐? 나는 하나님이 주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는다 그랬습니다. 하나님 주신, 바울에게 주신 게 뭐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각 지역으로 번져나가서 지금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증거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죠? 그러면 뭘 한 게 아니라 뭘 했느냐 하면 말씀 가는 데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을 했다. 바울도 가는 데마다 성경을 풀어서 예수가 그리스도야만 되는 증거를 밝히 드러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사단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말씀 앞에만 무릎 꿇게 돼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현장을 보는 눈이 정말 있으면, 열려지면 모든 것을 회복해야 되는 비밀은 말씀운동뿐이에요. 정말 말씀운동이에요. 그래서 우리 가정, 가문, 지역에서 말씀운동을 해요. 마귀의 사단의 이 궤계를 꺾는 길, 이 사단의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는 방법은 오직 말씀운동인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는 할 게 뭐냐 하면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생명이 들어온 우리에게, 그죠? 이 보좌에 집중하는, 다시 말하면 묵상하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모든 문제 해결하시고 보좌 우편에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중보자가 되고 계시거든요. 그죠? 근데 이 보좌는 영영하다 그래서 영원해요. 근데 눈에 안 보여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등한히 여겨요. 없는 것 같이. 그죠? 그리고 이 보좌는 실제로 12장 22절에서 너희가 이룬 것은 실제인데 이게요, 눈에 안 보이니까 자꾸 등한히 여기는 거죠. 그리고 9장 11절에도 온전한 장막이다 그랬어요. 그죠? 그런데 이 온전한 장막을 바라보면 되는데 이걸 자꾸 놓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한 이유가 뭐냐? 이 보좌의 축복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에덴에서부터 나오는 이 성소에서부터 나오는 이 생명의 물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그게 자꾸 등한히 여긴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모세에게 하나님이 이 실제 보좌를 알도록 히브리서 8장 5절에 보니까 모형을 만들라 그랬어요. 눈에 안 보이는 성막을, 보좌를 눈에 보이도록 그죠? 성막을 만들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죠? 이 성막 안에는 영원한 떡상이 있고 빛이 있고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는 그룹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 보좌 우편에는 예수님이 계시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성막을 중심으로 광야를 해서 이 축복을 누리는 훈련을 40년을 하나님이 하셨다니까요. 왜냐하면 이 축복이 아니고는 절대로 가나안 정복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회복하신 그 비밀을 실제로 누리도록 하나님이 이 누리는 그 시간표가 어디냐? 광야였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리는데 우리 지난주에 말씀 주셨지만 이사야서 60장 1절에 3절에 뭡니까? 참 빛이, 그죠? 이 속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주 말씀처럼 이 안에 우리가 이 축복을 누리는데 이 성소에서 나오는 물이 모든 것을 살리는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이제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축복을 누리게 하시려고, 이걸 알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간 것이 어디냐? 홍해예요. 홍해는 뭡니까? 민족적인 세례를 받은 거예요. 세례는 뭘 상징해요? 장례식이에요. 죽었다고요. 그죠? 그러니까 애굽에서 살던 나, 광야에서 살던 나, 노예로 살던 나, 하나님 없이 살던 마귀 자녀된 나는 죽었다고요. 그죠? 내 육체도 십자가에 못 박았다고요. 그죠? 그리고 세상에 대해서도 죽었다고요. 5장 24절이고 6장 14절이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나는 죽었다고요. 이제 옛사람 나는 죽었고, 그죠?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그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나라고요. 그죠? 그래서 이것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데려가셨느냐? 광야로 데려가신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광야에서 뭐 하면 됩니까? 히브리 3장 1절에 깊이 생각하라고요. 묵상하는 거예요. 집중하면 돼요. 뭐예요? 이 보좌의 축복에. 그럼 거기에서 나오는 물이 생명의 물이 모든 것을 살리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내가 집중하고 있는 시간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것 같은데 영적인 일들이 일어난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여러 가지 환경에 여러 가지 이거 또 가정에 또 우리 주변에 보여주는 모든 문제는 뭐냐면 말씀 떠나서 그래요. 그죠? 하나님 없는 삶이니까 그래요. 하나님 못 누려서 그래요. 불신자는 하나님 못 만나서 그렇고 신자는 하나님 못 누려서 그래요. 그죠? 불신자는 정말 성소의 축복을 모르고 사는 것이고 신자는 이 보좌의 축복을 몰라서 못 누리는 거죠. 사실은. 그죠? 이게 다시 말하면 각인뿌리 체질된 게 아직도 안 바뀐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믿음의 자서가 어디냐면 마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 마음 생각을 붙잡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마음에 말씀이 믿음으로 담기지 않도록 매일 항상 우리에게 유혹하고 미혹하는 그 뭐 있습니다, 우리. 그죠? 말씀 뺏어가는 사단의 방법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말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완고하게 되죠. 딱딱하게 된다니까요. 황폐해졌다니까요. 들어도 마음이 황폐해져 완고해져서 씨를 뿌려도 씨가 뿌리를 못 내리듯이 말씀을 들어도 우리 마음의 믿음으로 화합하지가 않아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이 영적인 상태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이 영적인 상태가 우리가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간 것이 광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나만의 광야의 시간을 가져보는 거예요. 하루에 여러분 정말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안 돼요. 안 되는 게 정상이라니까요. 안 되고 집중 안 되는 게 정상이고 됐다가 안 됐다 또 이것도 정상이에요. 근데 이거 내가 이 내 영적인 상태를, 이게 영적인 상태잖아요. 우리 이 영적인 상태를 바라보고 영적인 상태는 내가 못 고쳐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 되는데 말씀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안 되는 나를 알고 잠깐씩이라도 내가 보좌를 바라보는 시간을 갖고자 앉아만 있는데도 흑암은 무너진다니까요. 그죠? 그 시작을 못해. 앉아있는 시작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단이. 가만히 있는 시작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광야에서 이렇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을 그 훈련을 했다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시간을 가질 수 있는 게 이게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치유하시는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나와 관계된 모든 것을 치유하는 시간이 언제냐? 바꿔가시는 시간이 언제냐? 광야. 이 시간, 여기 집중하는 시간이에요. 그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치유하시는 시간이 아무것도 없는 광야로 가서 이 보좌 바라보게 했거든요. 근데 이 광야의 보좌를 바라볼 수 있도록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가 되고 계신다고요. 왕 되시고 선지자 되시고 제사장 되시는 그리스도를 집중하는, 이게요, 보좌에게 집중하는 방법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유일한 길이에요. 다른 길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집중하고 있는데 원수가 일을 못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섬기는 천사가 동원되는 이 어마어마한 힘을 누리는 이 기도가 회복되어져야 돼요. 우리가. 그죠? 하나님이 나를 섬기는 천사를 지금도 동원하고 계시는 걸 누릴 수 있는 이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장래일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영적인 상태니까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들어야 돼요. 안 되면 녹취라도 하고 쓰기도 하고 소리내서 읽기도 하고 말씀에 가까이 가도록. 왜냐하면 믿음은 말씀을 들으면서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 참된 안식, 이게 우리의 치유의 시작입니다. 말씀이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우리에게 은혜가 필요한 줄 알고 보좌 앞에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상 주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나가기만 하면 돼요. 근데 안 나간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이번 주간에도 우리에게 이 집중하는 은혜를 하나님이 분명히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와지는 결과가 뭐냐? 이 보좌에서 생명의 물이 나온다니까. 그죠? 이 생명의 물이 나온다. 이 에덴에서 창세기 2장 10절에 있었던 이 에덴에서부터 나오는 이 물이, 그죠? 이 강이 에덴을 적시고 그래서 내 근원이 되어서 모든 것을 살리는 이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보좌에 집중하고 있는 시간은 이 시간이에요. 물이 안 스며든다 그랬어요. 그죠? 눈에 보이지 않아요. 내가 눈에 보이지 않는데 영적인 일들이 진행되는 시간이라니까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썩지 아니하는 영원한 양식을 위해서 일하라 그랬습니다. 그죠? 6장 27절에 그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4장 14절에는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한다 그러고, 그죠? 6장 27절에는 썩지 않는 영원한 양식을 일하라. 6장 35절에는 내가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요. 그리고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고 영원히 배고프지 아니하는 이런 영원한 생명의 역사들이 우리에게 성취되어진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결론은 뭡니까? 이 성소에서 나오는 이 물이, 그죠? 스며들기 시작한다니까요. 그죠? 이 스며들면 우리의 발목, 무릎, 허리, 그죠? 이게 강이 되고 바다로 흘러가서 어떻게 됩니까? 말씀에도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 그 9절에도 보니까 이 강의 흐름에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고 바닷물도 되살아나고 큰 바다의 고기가 심히 많고, 그죠? 강 좌우가에 각종 먹을 과실나무가 자라서 잎이 시들지 아니고 열매가 끊어지지 아니하는데, 이게 이 물이 뭡니까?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이랬습니다. 그죠? 4장 12절에 보니까 이 성소를 통하여 나오는 모든 물이 모든 것을 살리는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게 창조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이 속으로 들어가는 게 기도라니까요. 내가 뭘 얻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도 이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 속에 내가 들어갈 그 능력을 내가 받아들이는 게 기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번 주간에도 정말 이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집중의 시간, 그 시간이 성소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스며드는 시간이라니까요. 어디까지요? 나와 관계된 모든 곳 2, 3, 7, 5천 종족에까지라도 하나님은 이 비밀을 누리는 자들을 통해서 성경의 그 역사거든요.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하나님이 알게 하시고 또 정말 한 주간에도 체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한 주간에도 우리가 보좌에 집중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이 보좌에서 나오는 이 물이 정말 우리 가정 또 우리 후대들 또 우리 지역 우리 교회 우리가 관계된 모든 곳에 2, 3, 7, 5천 종족에까지 하나님이 살리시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도록 하나님이 한 주간에도 말씀을 이루는 천사를 동원하셔서 우리를 섬기도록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